직장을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보니까 자연스럽게 무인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알아봤던 거는 뭐 무인 아이스크림도 있지만 무인 밀키트, 코인 빨래방, 스터디 카페, 그리고 또 하나 있었는데 요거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 <laughs> 네, 그런 걸 좀 중점적으로 이렇게 추려 나가다 보니까 이제 무인 아이스크림이 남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이걸 해 마라 하고 고민하던 중에 제가 매일 걷는 길에 되게 좋은 자리인데 아무도 거기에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공실로 남아있는 거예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시작이 되게 좋아서 이제 2호점 자리를 거의 한 2달 만에 알아보러 다녔던 것 같아요.
오.
예, 그래서 또 이 건대점 지금 준비했던 것처럼 밤이고 낮이고 아침이고 맨날 상가 검색하고 그거 이제 가서 유동인구 보고 연령대 뭐 이런 걸 볼 수 있잖아요.
<laughs>
그 현장에 가면. 그래서 그걸 맨날 보고 2호점을 이제 9월 초에 바로 열었고, 3호점 같은 경우는 이제는 그냥 내가 여는 거보다 이미 있는 업장을 인수를 해서 그걸 좀 개선하는 방법은 없을까. 나는 이제 두 개 앞에 해온 게 있으니까 이 다른 점포의 장점이나 단점을 그래도 좀 볼 수 있는 눈이 생겼잖아요. 3호점 같은 경우는 다른 분이 운영하던 이제 가게를 인수해가지고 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운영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퇴사로 이어졌고, 지금 이렇게 또 다른 무인 아이템인 파티앤스터디까지 이렇게 창업하게 되었으니까 계속해서 도전하는 거는 저는 아직도 길이 많이 있다고, 기회도 많이 있고 길도 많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무인 아이스크림 처음 했을 때가 한 6개월 전인 거예요?
작년 5월 달에 개업했어요.
저랑 비슷하네요.
되게 급속도로 매장을 <laughs> 무인 사업을 1년도 안 돼서 4개 하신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지를 수 있는 힘도 필요하지만 보는 눈에 내가 신뢰를 가져야만 사업을 시작하는 거잖아요. 근데 되게 좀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용감하시고, 예, 아유,
맞아요.
자신에 대한
예,
용감,
확신도
예,
용감.
높고.
용감하시고,
근데 그거는 저는 공부하고 발품 팔고 난 후에 나온 결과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다 해봤기 때문에 빨리 자기 이제 당신들이 판단을 내리시는 거지.
독서 토론 리더 과정 같은 걸 운영하시는데,
저희가 그 독서 토론 리더 과정을 이미 지금 개설해서 수업 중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이 와서 공부하는 교실이 되는 거죠.
예,
제가 여기서 기획하고 또 프로그램을 만드는 저의 이제 회사, 저의 오피스가 되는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빈 시간에는 다른 분들이 와서 이제 이곳에서 즐기고 또 모임을 하고 커피도 마시고 갈 수 있는 그런 카페가 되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교실로 쓰시고 줌 강의도 하시니까 스튜디오로 쓰시고 오피스로 쓰시고 친구들이랑 노는 나의 별장으로도 쓰시고, 손님 오면 쿨하게 밑에 커피숍 가시고, 네.
맞아요. 제 파티룸. 네, 보셨군요.
네. 그러면서 문자에 문자 보고 기뻐하시고, 어이, 입금됐네 이러면서 내려가시고.
<laughs> 그 자기가 있습니다.
내가 놀 거야도 약간 크고요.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좀 집과 분리, 아까 그 제1, 제2, 3, 제3 공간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저는 지금 제2, 제3 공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예.
그리고 이제 건대 새내기들이 많이 와서 또 그렇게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제가 상상하고 오픈했잖아요. 정말 딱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생산 도구기도 한데 이 소비재로서 내 명품을 사는 느낌으로, 아니면 나의 편익을 위해서 사는 소비 예산으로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좋겠다. 어떻게 지내? 그럼 뿅뿅 이런 광고 있었죠. 그런 것처럼. 나 이거 하나 만들었는데 놀러 와. 이럴 수 있으면. 물론 장사 잘 돼야죠. 그것도 중요한데 그 반대편으로 저도 약간 조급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여기 있을 때 행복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건대는 목표가 있으시죠?
건대는 만실이 목표입니다.
네. <laughs>
<laughs> 오세요.
실제로 잘 하고 가세요. 잘 하고 가시고 처음에 공간을 좀 더 싸구려 파티룸보다는 좀 신경을 썼던 것들이 그것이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정돈된 공간이니까 잘 정돈해서 나가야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분위기가 주는 워워가 있는 것 같아요. 워워. 워워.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아이스크림점 같은 경우도 관리를 좀 열심히 해서 깨끗하게 되어 있으면 안 어지르고 가거든요.
맞아.
근데 이제 며칠 좀 집안일이 있다든지 개인 사정으로 좀 정리를 못하면 그러면 이제 난장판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랑 똑같이 여기에도 적용하면 이미 정돈되어져 있는 거는 쉽게 어지럽히기 어려운데 어질러져 있거나 엉망인 공간일 경우에는 어질러도 내가 조금 더 어질러도 괜찮다라는 심리가 있어서 약간 여기서는 그래서 그런 고객이 덜 찾는 것 같아요. 어지르는 고객이.
네, 맞아요. 우리는 우리가 청소하러 간다라는 거는 매출과 연동이 돼 있어서, 예, 우리 청소 가는 거 신나요.
뭐 12월에는 예를 들면 예약이 하루에 4건 있을 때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평상시에 그렇게 청소가 많지 않고 청소가 사실 청소 때문에 바쁘면 어쩌죠라는 질문 받지만 제가 속으로 생각하죠. 청소 때문에 바쁘시면 대박이세요.
행복한 거죠. <laughs>
<laughs> 예를 들면 아무것도 안 하고 청소하시면서 뭐 4, 500 버시면 좋잖아요. 예. 오히려 손님이 많이 오게끔 청소할 일이 많아지게끔 마케팅에 신경 쓰세요. 이게 하고 싶은 얘기지.
근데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일단 저는 여기를 제 이제 사무실로 쓰잖아요. 저는 거의 매일 나오거든요. 예약 시간이랑 제가 나오는 시간이랑 겹치면 그 전날 해놓고 가요. 근데 해놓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일단 또 사용하시는 분들이 거의 뭐 깨끗하게 가요. 아까 85점, 90점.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뭐 정말 거의 없어요. 떨어진 것만 채워주는 거. 커피 머신에 원두 채워주고. 그래서 고객들이 와서 그런 불편 없게 제가 항상 신경 써요. 왔는데 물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기계 어렵잖아요. 요즘 기계들. 그러니까 항상 그거는 제가 오시기 전에 미리 다 해놓고 뭐 가시고 나서는 시간 봐서 하니까 별로 전혀 스트레스 없어요.